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양밥아재 타로 얘기입니다. 아, 이번에는 십이월의 애정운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카드를 나열하여서 A, B, C, D 네 가지 타입으로 구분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순서대로 그, 아, 잘 보셔서 A, B, C, D 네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그 애정 문제에서 조금 희비상곡선이 있어 보입니다. 그, 그게 그 남자 측에서 그러한 일이 있을지 여자 측에서 그러한 일이 있을지, 어, 그 한쪽의 어떤 사람이 뭐 쉽게 말해서 지난 시간에 만났던 그런 관계를 정리하는 시간이 아, 됩니다. 그래서 어, 좀 해묵은 모든 사안을 정리하는 시점이니만큼 어, 그 어떤 관계를 정리하는 게 보입니다. 그러면 한 사람을 정리하면 새로운 사람을 만나야 하는 게 우리 인간사죠. 그래서 정리하는 문제가 나오는 것은 뭐 그걸 나쁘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어, 뭐 인연이 아니다 싶으면 많은 사람들이 또 새로운 사람을 맞이하게 되죠. 그런 수순이다 이렇게 봅니다. 아, 그러한 그 진통을 잠깐 그 상대가 겪고 있다. 내가 알게 되든 모르게 되든 그러한 관계에 있다 하는 게 됩니다. 그래서 십이월에 그 애정운이라 하지만 그 연말이 다가가거나 연말을 우리가 의식하면 괜히 좀 뭔지 왠지 모르게 좀 센치해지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그렇게 반반 반반이 되죠. 마음이 괜히 들뜨기도 합니다. 자, 그런 가운데서 나는 어, 십이월 초반에는 애정 문제가 좀 시들하기도 합니다. 내가 외로움을 좀 타기도 하고, 어, 그 어떤 상대와 관계가 조금은 서운, 서원해 보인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지만 어, 중반이 접어들면서 그 사람은, 상대는 나에게 다시 마음이 돌아오기도 하고, 또 아니면 어, 우연한 기회에 내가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도 하는 게 A타입의 커플입니다. 그래서 A타입을 선택한 어, 분들에게는 그 애정 문제가 물살이 바뀌는 거죠. 우리가 바닷물이 들어올 때가 있고 나갈 때가 있고, 근데 그게 밀물과 설물이 교차하는 시점이 십이월 초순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게 해서 새로운 물이 이렇게 많은 자양분을 안고 나에게 들어오기 시작한다. 그게 이제 십이월 중순부터 그렇게 된다 하는 게 됩니다. 아, 특히나 남성분은, 남성분들이 이 카드를 보는 경우가 조금은 어려운데, 남성분이 이 카드를 본다면 가능성이 있는 실제적인 그, 그 좀 뭐라고 합니까? 좀 앞으로 저 사람하고 사귀면 되겠다 싶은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시점이다. 만나기도 하고 그러한 사람이 연말에 되어서 나타난다 하는 게 됩니다. 아, 그 사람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죠. 아, 그리고 좀 많이 적극성을 띈 사람이다. 아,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아, 저런, 우리가 이런 경우가 있죠. 연애 대상과 결혼 대상 이렇게 구분을 한다면 결혼 대상을 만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봅니다. 자, 여성분이 이 카드를 이제 대부분 많이 볼 텐데요. 그 여성분이 어, 이 카드를 본다면 십이월 초반에는 뭐 애정 문제도 아니고 뭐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아닌 것도 아닌 이런 그러한 관계를 내가 다 정리를 하는 걸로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연말을 맞이하면서 기타 모임이나 이런 데 참석하면서 내가 마음속에 다시 애정의 불꽃이 피어오른다 하는 게 됩니다. 그랬을 때 내 마음에 드는 좋은 사람을 만난다 하는 게 됩니다. 그게 나타나는 시점이 올 연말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간혹 이런 경우가 있죠. 독신을 고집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특히나 여성분들. 여성분들이 나는 결혼 같은 거 안 해. 나는 이 뭐 직업과 내가 뭐 살기 편안하니까 이대로 나는 살다가 가야 되겠다 해서 독신으로 사는 분들도 요즘은 많이 늘어나는 추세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그런 독신자들에게 특히나 좋은 어, 카드 배열이 됩니다. 그 배우자를 만난다는 게 아니고 함께 뜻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친구나 동료를 만난다 하는 게 됩니다. 어쨌든 A타입을 선택한 경우에는 좋은 어, 동반자를 만나는 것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딱 체계가 잡혀 있는 사람, 그리고 아주 어, 영리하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왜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잠깐 아르바이트 개념을 사람을 채용을 하더라도 똑똑하고 사고가 분명하고 믿음이 가는 사람이 있죠. 똑 부러지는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년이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람과 함께 똑 부러지는 한 해가 됩니다. 사람은 사람을 만나야 새로운 역사가 펼쳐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다소 의기소침해져 있다면 그 상황을 확 바꾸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는 거죠. 왜 우리가 티비에 개그 프로그램이 유치하면서도 그것을, 그것이 오래 갈까요? 그 개그 프로그램을 보면 어쨌든 좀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톡 튀는 그런 프로가 있죠. 그런 걸 보면 우리가 나도 몰래 거기 몰입돼서 막 웃다가 보면 기분 전환이 되죠. 아, 그런 그 역발상과 같은 현실이 어떤 사람으로 인하여 올 연말에 일어날 것이다 하는 게 A타입의 어, 인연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B타입의 어, 관계를 보겠습니다. 아, 내가 특히나 이 B타입을 선택한 분이 독신이라고 하면 아, 내가 올 연말에 맞이해야 될 사람이 있죠. 그 사람이 나의 반려자다 하는 게 됩니다. 그 상당히 사고가 어떻게 보면 답답하리만큼 다 고정되고 획일화되고 사람이 믿을 만한 것 외에는 조금은 재미없을 만한 사람입니다. 자, 우리가 이 세무회계 관계를 살다가 접해 보는지는 모르겠지만 세무회계 이런 것은 그 여유나 뭐 그런 게 안 들어가죠. 딱 정확합니다. A가 인풋되면 딱 그 A로 인하여 뭐가 어떻게 바뀌고 이 순, 순서가 딱 이가 맞죠.
그, 그러한 사람이다. 아기가 딱 맞고 내게 틀이 딱 맞는 사람, 고정화된, 어떻게 보면 좀 사고가 좀 드라이하죠. 그렇지만 사람은 확실한 사람. 나는 좀 그렇지가 않죠. 이 카드를 선택한 B타입의 사람인 경우에는 다소 여유롭고 자유분방하고 그런 의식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나에게 들어오는 사람은 좀 틀에 딱 짜여져 있고 정형화된 그런 사고, 예스맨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아, 그거 하나는 정확한 거죠. 어떤 어, 삶의 어떤 그 은원이라든지 살아가는 어떤 이런 데는 그러한 사람이 좋습니다. 예, 변하지 않고 그 나에게 애정을, 애정을 보낸다고 하면 나밖에 모르는 그런 순진하고 답답한 사람이죠. 그런 사람이 내 삶 속에 들어온다 하는 게 됩니다. 아, 그것도 우연찮은 기회에 그런 사람을 만난다 하는 게 됩니다. 자, 그런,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그 사람은 좋게 말하면 고정화되고 정형화된 그 예스맨이라 하지만 약간 돈키호테 같은 기질도 있다 하는 게 됩니다. 좀 생뚱맞은 짓을 하고 하니 아, 둘이서 많이 찌그덕거리게 되죠. 이, 이, 이 중생을 뭐 더 끌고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연말에 남들은 행복에 빠져가지고 난린데 뭐 인풋을 해야 대답을 하고 로봇도 아니고 답답하다 이 말입니다. 지선에서 뭐, 뭐 어떻게 할까요 하고 플랜을 짜서 제시해주고 하면 내가 결제를 해줄 것인데, 이건 내가 플랜을 짜서 그렇게 할래 하면 예 하고 따라오니까 답답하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뭐 걷어치워야 할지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러한 시작과 결말에 대한 그런 것이 십이월 한 달 중에 머리가 복잡하게 일어나기도 합니다. 자, 그렇지만 그 연말에 가서 자, 부모님들의 그 어떤 좋은 동의를 얻어냅니다. 부모님들이 개입을 해서 그 사람과 나의 관계를 정리정돈을 해줍니다. 쉽게 말해서 부모가 괜찮은 사람이니까 한번 살아봐라 권유를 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부모님 의사를 따르며 이 복잡한 인생이 정리정돈이 돼서 동으로 갈 사람 동으로 가고 서쪽으로 갈 사람은 서쪽으로 갔다 하는 게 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의 말을 들으면 자다가도 뭘 묻게 되죠.
자, 그러니 그 이제 부모가 없는 사람은 그럼 뭐, 뭐, 뭐 어떻단 말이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은, 부모가 안 계신다고 하면 부모의 버금가는 나의 또 어떤 인맥에서 좀 선배도 될 수 있죠. 그러한 권유를 다시 받게 됩니다. 좀 마음에 들지 않아도 함께 잘 지내봐라. 그 사람은 틀림없이 시정잡배와는 다르다. 그러니 한번 마음을 다잡고 한번 지내봐라 하는 그런 주변의 좋은 가족들의 그런 조언을 듣게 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진다 하는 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주변 사람의 조언을 내가 받아들이면 갈수록 내 삶이 편안해질 거고, 이거 뭐 나는 사랑밖에 모르는 사람인데 이러면 헷갈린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B타입의 경우에는 사람을 만났기는 만나되 조금은 답답하겠지만 또 다소 답답해서 싸우고 발길질도 하겠지만 그 기간이 지나고 나면 점점 콘크리트층으로 변하더라. 그래서 콘크리트층이 잘 굳어야 기초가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올 연말은 살기 위한 어떤 그런 돈 되는 연애를 한다. 이렇게 결말을 내립니다. 이번에는 C타입을 살펴보겠습니다. 십이월에 애정운을 보는데 이미 우리는 맺어져 있는 사이죠. C타입의 경우에는 함께 지내온 사이다 하는 게 됩니다. 함께 지내온 사이긴 한데 그 초반에는 어, 십이월 초반에는 애정운이 별, 애정전선이 별 이상이 없습니다. 만나면 즐겁고 행복하고 또 함께하는 시간도 많아지고 내년도 우리는 말하지 않아도 암묵적으로 함께하는 걸로 이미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 좋습니다. 다 좋긴 한데, 자, 남성 측에서 보면 동반자인 여성, 또 여성 쪽에서 보면 어, 언니뻘 되는 여성, 그 두 사람 관계에 있어서 조금 연장자의 여성이, 여성의 문제가 대두가 됩니다. 그 여성의 간섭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아니면 그 여성의 어, 조언을 듣게 되, 되기도 하고 그렇긴 한데 뭐 그다지 썩 좋은 얘기는 아닙니다. 또 아니면 형제간 중에서 여자 형제간, 그런데 그 연장자지요. 손위 사람이 됩니다. 그런 사람의 문제가 두 사람 사이에 어떤 문제로 들어온다, 이런 가족적인 문제가 들어오겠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애정전선에 가족이 개입이 되면 부모 말고는 다 조금은 피곤합니다. 그 왠지 모르겠지만은 C타입의 경우에 어, 애정운을 보는데 제삼자 개입이 있는 것으로 나옵니다. 근데 그 제삼자가 뭐 남이 아니고 가족이라 하는 게 됩니다. 어, 우리 둘이는 잘 지내는데 느닷없이 뭐 좀 찬물을 끼얹는 그런 일이, 해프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것은 뭐 잠시 잠깐이고 우리 두 사람 관계는 여전히 아무 이상 없는 듯이 잘 지내게 됩니다. 잘 지내게 되고, 어, 올 연말에는 두 사람만의 특별한 그 보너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 두 사람만의 어떤 뭐 쉽게 말해서 허니문 여행 같은 것이죠. 어, 그런 것을 즐기기도 하고 아주 어, 연말에는 화기애애한 그런 어, 시간을 가지게 된다. 어, 만약에 결혼을 한 분들 같으면 다소 가족적인 문제로 오해가 생겨서 시끄럽겠지만은 두 사람 애정관계는 아무 이상 없이 올 연말에는 아주 멋진 여행도 하고 좋은 이벤트를 맞이해서 새로운 기분으로 그런, 어, 처, 뭐 신혼의 기분을 즐긴다, 아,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만약에 미혼 남녀라고 하면 그 처음에는 방해가 좀 있긴 하겠지만 두 사람이 워낙 좋은 관계다 보니 잘 지내는 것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좋은 결말을 가지고 함께 하는 걸로 결말이 납니다. 그래서 올 연말을 기점으로 해서 그 두 사람의 애정전선에는 더욱더 굳어지는 어떤 그런 계기가 생긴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C타입을 선택한 분들이 독신자들이라고 하면 아, 올 연말에 좋은 인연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그 뭐 원룸이나 오피스텔 그 생활을 청산하는 계기가 옵니다.
그 둥지를 바꾸는 걸로 나옵니다. 그래서 새로운 둥지에서 함께하는 어떤 계기를 올 연말에 가지게 된다. 이렇게 해서 내년 미래운이 특별히 더 좋다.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자, 끝으로 D타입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D타입의 경우에는 애정전선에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십이월 초반부터 그 막 쉽게 말해서 내가 잘났고 니도 잘났고 이런 식으로 의견 대립을 많이 한다 하는 게 됩니다. 그 우연찮게 그 말이 시가 되어서 두 사람의 의견이 많이 팽팽해집니다. 네, 자칫 잘못하면 어, 결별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오기도 하고, 또 주변에서 밖에 나가보니 괜찮은 남자, 괜찮은 여자들이 많이 돌아다니더라. 또 그런 사람들이 나에게 제삼의 인물들이 유혹도 좀 있습니다. 회식 자리를 가보니까 뭐 예전에 눈에 안 들어온 사람이 눈에 들어오기도 하고, 아이고 이번 기회에 그 중생하고 관계를 막 끊고 새물로 갈아타야 되겠다 하는 이런 생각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D타입을 선택한 그 분들은 십이월 연말연시를 맞이해서 애정전선에 상당히 위험 수위를 넘나들게 됩니다. 아, 그것은 뭐냐? 아, 두 사람이 이미 좀 권태기를 맞이하는 그런 상황이다 하는 게 됩니다. 그래서 그 권태기를 우리는 어떻게 보낼 것인가? 제삼자에게 눈을 돌리면서 또 다른, 다른 데 간을 보면서 어, 그렇게 보낸다 하는 게 됩니다. 그런데 그게 참 희한하게도 일이 제야의 종소리가 들릴 무렵에 서로 각자의 상황을 보고 아, 좀 반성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 살아가 되겠니 하고 수호천사가 얘기를 하는지 조상님이 뭐 얘기를 하는지 어떤 계기가 와서 마음의 변화가 오더라 하는 게 됩니다. 그래서 그 두 사람이 그 연말의 그 어떤 상황에 맞이해서 어떤 합일점을 가까스로 찾아낸다. 쉽게 말해서 뭐 애정 생활이 좀 지겨워서 내던져 놨다가 다른 사람도 몰래 만나기도 하고 이렇게 해보니까 그래도 그 사람이 그 사람, 새로운 사람보다 훨씬 낫죠. 그러니 내가 마음을 다시 가다듬어 그 상대를 다시 찾아서 재회의 어떤 잔을 울리면서 내년을 맞이하게 된다. 뭐 이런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보편적으로 짝이 있는 경우에 그렇고 아예 짝이 없는 경우가 있죠. 아예 짝이 없는 경우는 쉽게 말해서 아, 서로 눈높이가 너무 다르니 상대가 있다 하더라도 그 상대를 내가 발견하지를 못합니다. 그 사람이 정말 진국인지 짱국인지 뭔지 모른다 이 말입니다. 그냥 내 눈높이에 누군가가 걸려들기만을 기다리면서 십이월의 종소리가 각기 가까이 들리도록 내가 그렇게 그냥 내 삶을 고수하면서 살게 된다 하는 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연말연시라는 게 무슨 축제도 아니고 자꾸 어떤 모임을 갖게 되죠. 그래서 내 삶 속에 그런 모임을 하는 가운데서 어떤 흔들리는 유혹의 요소가 들어오더라 하는 게 됩니다. 거기에는 가면 좋은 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유혹도 때로는 못 이긴 듯이 손길을 얹으면 또 거기에서 또 좋은 반전이 생기는 게 우리 인생사입니다. 그래서 독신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은 혹시나 D타입을 선택하셨다면 어떤 뜻하지 않는 모임, 소개팅 이런 자리가 탐탁잖지만 내가 거기 가서는 눈이 딱 뜨이는 사람을 만나게 된다. 짝을 만난다 하는 게 됩니다. 이 세상은 우연히 뭔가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내가 의도하고 계획하면 너무 뜸을 들이면 잘 안 되는 거죠. 특히나 애정사 문제는 더 그렇죠. 돈 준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어느 날 갑자기 내 마음이 돌아서고 그 사람이 눈에 들어오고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연히 되는 겁니다. 우연히. 그래서 D타입을 선택한 독신남녀라면은 우연히 올 연말에 어떤 사람을 만나는 자리를 가서 그런 권유를 받게 되거나 소개를 받게 되거나 아니면 그 사람이 눈에 들어오더라 하는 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고 내가 손길을 내민다 하는 게 됩니다. 그 손길을 누가 먼저 내밀까 하고 보면 내가 먼저 내밀 가능성이 큽니다. 그 사람이 눈에 들어오니까. 그리고 또 싸우는 커플이라면 내가 먼저 화해를 합니다. 내가 답답하니까. 어쨌든 애정전선에는 너와 나가 필요가 없죠. 먼저 하는 사람이 제대로 된 사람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D타입의, D타입의 경우에는 한 달이 일 년처럼 길어질 수도 있고 그런 우여곡절을 겪겠지만 결론은 좋은 사람을 만나서 그 감정을 서로 주고받는 화해 무드로 들어가는 것으로 결론이 납니다. 그래서 올 시즌이 상당히 로맨틱한 시즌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서 십이월의 애정운 전체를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